안녕하십니까, 정용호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건 수요일 3교시, 매주 수요일 3교시의 영어 종합 테마 정용호 선생님 수업이에요. 저희 수업 시간은 이름은 영어 종합 테마인데 실전 모의고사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9월 평가, 올해는 8월이죠. 8월 31일 평가원 때까지 그 전에 직전 4주 동안은 풀세트 모의고사를 볼 거예요. 그래서 듣기까지 포함한 45문제를 65분간 풀고 35분간 해설하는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그 전까지는 이렇게, 이게 이제 샘플인데요. 더 S 모의고사라고 총 12문제로 이렇게 되어 있는 29번부터 40번까지 어법부터 요약문 완성까지 우리가 흔히 고난도 유형이라고 말하는 문제들이 모두 모여있는 12문제짜리를 하나는 숙제로, 하나는 수업 시간에 풀고 해설하는 강의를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수업은 이 수업만 듣는 건 선생님이 볼 땐 별로 바람직하진 않고요. 다른 영어 수업이랑 같이 병행하면서 여러분이 실전 감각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하는 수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문제들은 모두 선생님이 함께 일하고 있는 팩토리라는 그 교재 연구팀에서 매주 그리고 매달 새로운 문제들을 만들어냈으니까 여러분 기출문제나 뭐 과거에 봤던 EBS 문제랑 겹치는 문제 없을 거예요. 난이도는 작년 수능 정도의 난이도를 지향하고 있고요. 매 회차마다 난이도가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 정도의 난이도를 목표로 해서 고득점을 올리고 싶은 학생이라면 충분히 도움이 되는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